일상 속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, 다들 소확행이라고 부르죠. 오늘은 건강을 챙기면서 소확행을 누릴 수 있는 의외의 방법들을 소개해드릴게요. 너무 거창하거나 어려운 건 딱 질색. 진짜 소소해서 콧방귀 낄 수도 있지만 알고 보면 꿀팁들이라고요. 첫 번째, 밥 먹고 아이랑 동네 한 바퀴 산책 어때요? 굳이 막 운동복 쫙 빼입고 헬스장 갈 필요 없어요. 그냥 저녁에 소화도 시킬 겸 슬슬 걸으면서 계절 바뀌는 거 구경하는 거죠. 걷다 보면 아, 벌써 벚꽃이 폈네 하면서 괜히 기분 좋아진다니까요. 두 번째, 틈날 때 햇볕 샤워. 쨍한 햇볕 아래서 광합성하면 비타민 D도 챙기고 우울한 기분도 날릴 수 있어요. 점심시간에 잠깐이라도 밖에 나가서 햇볕 쬐는 거 진짜 별거 아닌데 효과는 최고. 세 번째, 인스턴트 줄이고 제철 음식 먹기. 라면, 햄버거, 피자. 물론 맛있죠. 하지만 가끔은 엄마가 해주는 집밥처럼 건강한 제철 음식 챙겨 먹어봐요. 봄에는 딸기, 여름엔 수박, 가을엔 사과. 딱 그 계절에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맛이 있잖아요. 네 번째, 스마트폰 잠시만 내려놓기. 자기 전에 유튜브 보고 인스타 염탐하고 그러다 보면 새벽 이 시 훌쩍 넘기기 일쑤죠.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 멀리하고 따뜻한 우유 한 잔 마시면서 푹 자는 게 진짜 꿀잠 자는 방법이에요. 다섯 번째, 틈틈이 스트레칭. 막 헬스장에서 피티 받을 필요 없어요. 그냥 앉아서 목 돌리고 어깨 쭉 펴고 다리 뻗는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. 뭉친 근육 풀어주면 혈액순환도 잘 되고 몸도 훨씬 가벼워진다고요. 여섯 번째, 따뜻한 차 한 잔. 커피 대신 따뜻한 차를 마시면서 여유를 즐겨보세요. 특히 겨울에는 따뜻한 약도라지차나 생강차 한 잔이면 몸이 사르르 녹는답니다. 이외에도 영화 보기, 음악 듣기, 그림 그리기, 짧게 여행 가기 등등. 소소하지만 확실하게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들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? 중요한 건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오로지 나만을 위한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. 오늘부터라도 나만의 소확행 리스트를 만들어 보는 건 어때요?